여러루는 그럼 나무로 지은 집 말고 이렇게 집을 진짜 표시하는 한자를 넣는데 우리가 보통은 주검시라고 해서 시체로 쓰지만 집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살꽃자에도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집에다가 포갠다고 해서 이 층 집 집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의 이 층 집을 생각하실까봐 또 그림을 열심히 찾았습니다. 이렇게 한옥도 이 층 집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 겹 쌓이는 집을 생각하시고 누누이, 누차, 누대에서 겹쳐 있다라는 뜻으로 쓰는 한자입니다. 누차 얘기했지? 많이 쓰죠? 셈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먼저 준사급이어서 기초자이고 칠복자가 부수가 되지만 여기 빨간색으로 쓴 것처럼 훈음이 세 개나 됩니다. 계산할 때 숫자로 일 차적으로 쓰고 계산을 자주 했네 해서 자주삭이 되고 촘촘히 해야지 촘촘히 촉자 이렇게 연상하시면 좋습니다. 앞에 여러루와 칠복인데 아까 이 여자들이 물동을 지고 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여성분들이 여러 번 수를 헤아립니다. 그런데 세다 보니까 까먹어요. 어디까지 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막대기가 등장을 합니다. 막대기로 때리면서 계산하였다, 셈하였다 또는 막대기로 열 단위, 천 단위로 계산했다. 이렇게 한번 외우시면 어떨까 하고 제가 설명을 붙입니다. 그래서 계산하는데 숫자 계산입니다. 수학이라든지 분수라든지 배수라든지 자주삭자에는 빈삭이라는 단어, 자주라고 합니다. 촉고는 촘촘한 그물을 뜻합니다. 이건 참고하시고 셈수가 제일 많이 쓰죠. 여자들이 막대기 들고 계산하였다라고 외우시면 잘 외우실 것 같습니다.